안녕하세요. 갱자입니다. 오늘은 회사 오후 반차를 쓰고 동해가 고향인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동해 놀러 갑니다. 지금 강남 고속터미널에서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버스 탔어요. 소세지 샀어요. 소세지 샀는데 엄청 크죠? 먹어보겠습니다. 신군에서 저녁 먹고 동해시 시내 나왔어요. 주씨 왔습니다. 이마트에서 새우 세일해서 새우 샀어요. 이게 몇 마리인지 모르겠는데 반값 세일해가지고 내일 먹으려고 미리 샀습니다. 가자.
강릉으로 오는 건 맞나? 터미널에서 근데? 그것도 아.
짠하시죠? 손만 나오시겠습니까?
네?
<laughs> 여기. 짠.
짠!
맛있다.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네요.
응. 이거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괜찮아, 괜찮아. 먹어봐, 먹어. 괜찮은데?
친구는 이걸 먹고 있어요. 제가 추천해줬어요. 달지?
맛있어, 맛있어.
이거 위로 이렇게 뜯을까? 마라 냄새 나요. 보은아 먹어봐. 잠깐만, 이렇게 하던데, 이렇게.
어, 진짜? 마라 냄새 난다.
이렇게, 그치, 마라 냄새 나지?
어.
먹어보자. 이거 처음 해봐요, 이거. 이렇게 하면 초점이 잡히는구나. 됐다.
맛있어?
마라는 맛이 나.
냄새나.
마라 맛이 나.
아, 진짜? 응, 응, 응.
마라 맛이 나지.
응, 난다. 음.
내일 봐요.